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이나랩과 인민망TV가 알아서 딱 깔끔하고 센스있게 정리해주는 중국 시사용어 영상사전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배워볼 단어는 무엇일까요? 다음 영상을 보고 함께 맞춰보시죠.
党的18大以来，我国全面推进依法治国，坚持依法治国、依法执政。党的十八大以来，我国全面推进依法治国，坚持依法治国、依法执政。
잘 들으셨나요? 오늘 저희가 함께 배워볼 단어는
依法治国，
입니다.
依法治国，依法治国。
법에 따라 나라를 통치한다는 의법치국은 최근 몇 년간 중국 전국 양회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현지 언론 인민망이 전국 양회 관련 10대 화제 키워드를 조사한 결과 의법치국은 2021년과 2022년에 모두 화제 키워드 1위로 꼽혔습니다. 이는 법치 중국 건설에 대한 중국인들의 높은 관심이 반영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신중국 성립 이래 70년 동안 중국인들은 공산당 지도 아래 국정과 시대에 부합한 중국 특색 사회주의 법치의 길을 모색해왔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중국의 개혁, 발전, 내정, 외교, 국방, 당과 국가 및 군대의 통치는 모두 법에 의거해 이루어지며 법치를 관철하고 보장합니다. 신중국 성립 초기 중국 공산당은 신민주주의 혁명 시기 근거지에 법치 체계를 세웠던 경험을 활용해 사회주의 법치국가 건설을 위한 기본 틀을 다졌습니다. 이후 1997년에 열린 중국 공산당 15차 당대회는 의법치국을 기본 방략으로 확정하고 17차 당대회는 의법치국의 기본 방략을 전면적으로 실현하며 사회주의 법치국가의 건설을 가속화할 것을 제시했습니다. 18차 당대회 이후 의법치국은 공산당이 인민을 지도하고 국가를 통치하는 기본 이념이 되었으며 전면 의법치국은 시진핑 주석이 제시한 4대 전면 정책에도 포함되었습니다. 이후 중국은 법치 중국 건설계획, 법치 정부 건설 시행요강, 법치 사회 건설 시행요강 등을 잇따라 내놓으며 신시대 전면 법치국가 건설 틀을 공고히 하고 관련된 비전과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18차 당대회 이후 중국은 지금까지 법률행정법규 125건을 새로 제정하고 기존의 560여 건을 개정했습니다.
특히 헌법을 개정하고 민법전 편찬을 완성해 법률 규범 체계의 체계성, 완전성, 협동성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올해 4월 말 기준 중국에는 현행 유효 법률 292건, 행정법규 605건, 지방성법규 12,000여 건이 있습니다. 의법치국 건설에 발맞춰 중국의 법률 체제는 날로 완비되고 있으며 입법 방식 역시 끊임없이 제도화, 규범화, 절차화되고 있습니다. 법치사회 건설이 심도 있게 추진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중국인들이 효율적이고 편리한 공공법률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중국에는 20만 명 가까운 변호사와 관련 업계 종사자들이 마을 법률 고문을 맡아 현지인들에게 적시에 필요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중국에는 공공법률 서비스 네트워크 플랫폼, 핫라인 플랫폼 등이 전국적으로 구축되어 있으며 전국 각 성, 시, 현, 향에 설치된 공공법률 서비스 플랫폼은 4만 1,000여 개에 달합니다. 2020년에 실시된 한 조사에 따르면 자신이나 가족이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법정 루트를 통해 해결한다는 답변이 2016년 동일 조사 때보다 3.7%포인트 상승해 1위를 차지했습니다. 반면에 관시에 부탁하거나 지인을 찾는다라고 답변한 비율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 조사 결과는 의법치국이 강조됨에 따라 중국인들의 법치관념과 법의식 역시 높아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편 중국은 최근 들어 정보 보안 분야에 대한 법제화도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은 개인정보보호법을 시행했으며 이는 대중들의 체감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1월과 2월 인민망이 562만 현지 네티즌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중 60% 이상이 개인정보보호법 시행으로 빅데이터를 악용한 가격차별 문제가 개선되고 과도한 개인정보 수집 혐의가 있는 일부 모바일 앱이 퇴출됐다고 답했습니다. 이 밖에 응답자들은 한 해 동안 법률 소송 서비스와 심사 승인 서비스가 더욱 편리해지고 법률 집행요원들이 더욱 규범적으로 변했다고도 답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의법치국이 들어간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过去5年，全民普法工作取得新成效，全社会法治意识明显提升。全面依法治国最广泛、最深厚的基础是人民，必须坚持为了人民，依靠人民。
마지막으로 의법치국과 연관된 단어들로는
法治政府、执法决定、司法案件、公共法律服务。
등이 있습니다. 오늘의 알딱깔센 중국 시사용어 영상사전에서는
依法治国。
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